광주 북구가 광복 70주년을 맞아 태극기 사랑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시민들은 태극기 행사를 통해 나라 사랑을 되새겼습니다. 박진 기자입니다.
광주 북구청 광장이 바람개비 태극기로 가득합니다. 어린아이들과 어른들 손에도 저마다 태극기 하나씩이 쥐어져 있습니다. 아이들은 신이 나 태극기를 흔들며 연신만세를 외칩니다. 시민들은 바람개비 태극기를 보며 나라 사랑을 되새깁니다.
이게 8월 15일이라는 게 어떤 날인지를 자체를 몰랐는데 광복절이라는 것을 우리가 뭐 우리말을 사용할 수도 없고 맛있는 음식을 함부로 먹을 수도 없다는 걸 그날부터는 자기 우리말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걸 좀 애들한테 강조를 했었거든요. 그 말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는 것 같아요.
이처럼 태극기 사랑 행사는 광주 북구가 광복의 의미를 일깨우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특히 북구는 바람개비형 태극기 화단을 구청 광장에 조성해 애국에 관한 시민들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무엇보다 청사 내 전 부서에 태극기를 게양하는 등 직원들의 애국심 또한 고취시켰습니다.
저희 광장에 태극기 바람개비 동산을 만들고 또 저희 청내 복도에도 각 부서마다 입구에 태극기를 이렇게 게양을 해서 그 직원들이 평소에 근무하면서도 태극기를 보고 이런 애국심을 갖자 그런 의미로 이런 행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독립운동가 나라 사랑의 표상인 태극기. 시민들의 태극기 사랑이 다시 한번 광복의 의미를 일깨우고 있습니다. CNB 뉴스 박지희입니다.